전 세계에서 오늘의 신앙 방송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한 주일 동안 변함없이 안녕하셨습니까? 아, 저희들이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저희들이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 있는 악을 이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로마서의 마흔두 번째 시간, 제목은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로마서 십이 장을 공부하다 보니까 선이라고 하는 말은 사랑과 같은 단어이고요. 악이라고 하는 것은 죄하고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말은 선으로 죄를 이기라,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악을 이기는 유일한 힘은 결국 사랑이다. 이렇게 우리가 또 얘기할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그런 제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 본문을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다는 읽지 않고 이제 중간 제가 좀 필요한 부분을 잘랐는데요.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제일 중요한 말씀이 바로 이 로마서 십이 장에 요약하는 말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참 위대한 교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그죠? 왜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특별히 사랑으로 어떻게 죄를 이겨야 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주에는 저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병든 우리를 치료하고, 그리고 사랑이야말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바로 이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딘 오니쉬와 더불어 몇 명의 미국의 의사들, 미국의 이제 치료에 있어서 새로운 길을 제시한 그런 의사들 가운데에서 뭐 우리가 음식을 바꾸고 수술을 하고 여러 가지를 해도 결국 사랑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지 않으면 질병을 다 치료할 수가 없다 하는 과학적인 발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병들지 않으시려면, 그죠? 여러분 미워하다가 여러분 병 드시고 돌아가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병들지 않으시려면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랑하는 마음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하고 가까이 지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오늘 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 두 번째는 이 사랑 혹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은 이 기독교를 다른 종교와 구분하는 그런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이 사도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그 다음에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고, 그 다음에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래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말의 원, 그 본래 이게 어디서 나왔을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연구를 해보니 이게 산상보훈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그 산상보훈 가운데서 사실 우리가 다 알지만 정말 지키기 힘든 말씀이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부터 있잖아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어떻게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우리 원수를 미워하지 않는 것만 해도 대단한데 사랑하라. 이게 얼마나 이게 적극적인 말씀입니까? 더군다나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 축복을 위해서 기도해줘라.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건, 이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이건 하늘에서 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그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유전자가 같아지는 같은 그런 수준에 이르게 되는데 왜 그렇습니까? 여기 보면 이렇게 썼어요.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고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 안 믿는다고 여러분 해를 하나님께서 갑자기 탁 꺼버리시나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사는 곳에 하나님께서 비를 안 내려주실까요? 네, 그렇다 그러면 우리 인류는 다 멸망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 안 듣는 우리 인류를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악인과 선인에게 동일하게 우리에게 생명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햇빛도 주시고 그 다음에 비도 주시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를 사랑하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늘 아버지의 자녀된 표시다. 여러분, 자녀가 됐다고 하는 건 우리가 거듭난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늘로부터 이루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거듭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쓰죠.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이건 누구도 한다고요? 세리도 이같이 한다. 그리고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여기 보면은 사랑하는 사람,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똑같이 사랑하고 나에게 잘하는 사람에게 잘하는 거는 여기 보면 세리도 하고 이방인도 한다. 여기서 세리하고 이방인이 누구입니까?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 가운데 있지만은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오늘날 교회에 적용한다면 이런 사람들은 바로 명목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지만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복음으로 변화시켜 구원해야 될 그런 사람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땅에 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우리가 구원받으려고 하면, 그리고 구원받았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어떻게 해요? 축복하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저주하지 않는, 그리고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로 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여러분들 그렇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번은 한국에서 나오는 그 신문입니다. 그 인터넷 신문 가운데 참 재밌는 제목이 하나 있었어요. 천년 십만 원 <laughs> 이런 제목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죄송합니다. 제가 이 얘기를 좀 드릴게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한 그 이제 시골에 있는 어떤 그 아주머니가 남편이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아들을 하나 남겨놓고 남편이 돌아가셨는데, 그러니 이 부인이 그 참 남겨놓고 간 사랑의 그 참 씨앗인 이 아들을 자기가 모든 이 아들에게 모든 걸 의지하고 이 아들을 위해서 모든 걸 희생하면서 이 아들을 키웠어요. 근데 이 아들이 정말 또 똑똑하기도 해가지고 나중에 엄마 말씀을 잘 듣고 성장하더니 나중에 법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사법고시를 합격해가지고 그것도 좋은 성적으로 나중에 사법연수원도 마치고 판사가 됐어요. 그러니 얼마나 이 아주머니가 자랑스럽겠습니까? 아, 정말 뭐 세상에 그 무엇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아들인데, 그런데다가 이 아들이 서울의 굉장한 부잣집의 딸하고 딱 결혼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주머니는 이제 시골에서 늘 살아왔기 때문에 이 아들은 어머니 저희하고 같이 서울에서 사십시다 그러지만은 그것을 거절하고 시골에서 늘 살다가 일 년에 몇 번 그 아들 집에 방문하는 것이 이분의 아주 유일한 행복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이제 이 어머니에게 자기 집 열쇠를 이제 복사해가지고 하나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언제든지 이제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면 잔뜩 그 쌀 그리고 기타 뭐 많은 그 농산물을 가지고 아들 집을 갑니다. 그래가지고 가면은 이제 집에 가면 대체로 그 아들도 없고 그 다음에 며느리도 없으니까 문을 열고 혼자 들어가서 가져온 거를 잔뜩 싸놓고 그 빈집에서 이제 이 자기 아들 부부가 돌아올 때까지를 기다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자랑스러운 아들이 어떻게 사나, 아들 서재도 들어가 보고 뭐 이방 저방 돌아다니다가 한 번은 심심해가지고 자기 그 이 아들하고 며느리의 그 안방을 들어갔대요. 그래 들어갔더니 그 책상 위에 뭐 검은 책이 하나 있더랍니다. 그게 이제 가계부였어요. 가계부를 이렇게 읽다 보니까는 이 며느리가 이제 어떻게 살림을 했나 보니까는, 아, 이 며느리가 똑똑하니 살림을 얼마나 야무지게 잘하겠습니까? 근데 거기 이렇게 보니까는 매달에 한 번씩 촌년 십만 원 이렇게 써놨더래요. 이게 누굴까? 어떤 촌년에게 십만 원을 보냈나? 근데 가만히 봤더니 옆에 보니까는 매달 보내는 날짜가 똑같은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는 자기가 이 며느리한테 십만 원씩 용돈을 받은 날하고 똑같더라는 것이죠. 그제서야 나중에 촌년 십만 원이 자기인 줄 알게 됐어요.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아, 이 아들을 이혼을 시켜야 될까? 그래서 이제 화가 난 참에 그냥 말도 안 하고 집으로 내려와 버렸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그날 저녁에 엄마를 만나려고 했는데 엄마는 안 계시고, 그래서 어머니한테 전화했어요. 어머니, 왜 저를 제 얼굴도 안 보시고 가셨습니까? 제가 참 엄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나 같은 촌년이 가서 뭘 하겠니? 그렇게 말을 하고 그냥 전화를 끊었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촌년? 그래서 이제 가계부를 가만히 봤더니 거기에 촌년 십만 원이라고 쓴 거를 이 아들도 발견한 것입니다. 아들이 굉장히 화가 났어요. 어떻게 할 것인가? 이혼을 할 것인가? 그렇지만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어느 날 자기가 이제 밤새워서 야근을 해야 되는 날이 생겼답니다. 그래가지고 이 며느리 자기 부인을 이제 처갓집으로 데려다 주기로 약속을 하고 처갓집에다가 데려다 줬습니다. 그랬더니 이 참으로 이 판사 사위가 이 자기 딸을 데려오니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이 이제 장인 장모가 이제 뛰어내려와서 아, 올라가세. 들어가서 밥이나 먹고 가세. 그랬더니 판사들이 하는 말이 촌년의 아들놈이 어떻게 이 집을 들어가겠습니까? 제가 급해서 갑니다. 그러고 그냥 갔어요. 그 말을 듣고 이 며느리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자초지종을 한 그 장인 장모 그리고 이 며느리까지 다 시골에 와서 정중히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며느리를 정말 사랑으로 용서해 주었어요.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 끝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어머니가 이 사랑하는 며느리를 용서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 가계부의 그, 그 제목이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어머니 오십만 원. 그래서 이 어머니가 참음으로 해서 용돈이 다섯 배가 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땅에서 우리가 참 용서하고 여러분을 어렵게 하는 사람에게 보복하지 않고 축복하고 그를 참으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다면 여러분 삶이 얼마나 윤택하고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천년 십만 원, 그것이 어머니 오십만 원이 되도록 여러분 사랑으로 정말 너그러움으로 사시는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이 로마가, 여러분 이 기독교가 이제 로마로 전파됐잖아요. 근데 이 기독교가 어떻게 삼백 년 만에 로마를 다 정복을 했을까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이는 그 이교 사회가 기독교로 변하게 된 힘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로마 교인들이 바울의 이 글을 받아들인 다음에 그들을 괴롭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복하지 않고 축복하고, 어떤 때는 그들을 이제 정말 순교장에 내어서서 어떤 때는 화형시키고 짐승에게 물려 죽게 할 때에 이들이 전혀 보복하지 않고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였어요. 그래가지고 순교를 하기 위해서 이 이제 병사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끌고 가서 순교장에 그들을 데리고 갔는데 그들의 그 숭고한 모습에 감동을 받은 그 로마 병사가 나중에 잊지 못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가지고 나중에 그 병사가 결국은 순교장에 순교당하러 오는 일이 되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결국 이 기독교가 이 로마를 정복한 힘이 무엇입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굉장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기독교가 오늘날도 세상에 이렇게 전파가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에게 너무 사랑이 부족하지 않은가. 정말 이 악으로 악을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려고 하는 이런 적극적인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실천이 부족함 때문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악을 이기는 유일한 힘이 무엇일까요? 그거는 오늘 여기 나와, 나와 있는 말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이 혹시 누가 여러분들을 핍박하게 될 때 말이죠. 여러분, 미우면 어떻게 해요? 악에게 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바로 그럴 때 사랑하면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이거는 실화입니다. 실화. 이게 이제 그 유럽에는 그 재세례파 혹은 재침례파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사실은 그 스위스의 그 취리히에서 쯔윙글리라고 하는 그 종교 개혁자 밑에서 사실은 신앙을 하다가 어느 날 이 신약 성경을 읽다 보니까 침례라고 하는 것은 태어나자마자 받는 그 유아 세례가 아닌 영세가 아닌 믿는 사람이 어떻게 믿고 침례를 받으면 구원을 얻을 것이요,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성인이 되어서 혹은 이제 자기가 의사 결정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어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는 일이 있어야 침례받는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결국은 어떻게 해요? 침례를 두 번 받아서 다시 받아서 이제 재침례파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문제는 이들이 침례를 다시 받게 되자 이제 그때 이미 예수님을 믿던 기독교인들에게 많은 박해를 당했어요. 그래서 한 번은 바로 이 재침례파들이 이제 기독교인들의 박해를 받아서 도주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오늘 이 판화 그림이 실제로 루이켄이라는 사람이 쓴 순교자의 거울이라는 그 책에 나온 실제 그 판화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기독교인이 이제 도망을 가다가 얼음판을 지나서 도망을 갔어요. 막 도망을 가는데 뒤에 기독교인들이 쫓아옵니다. 그러다가 그를 쫓아오던 한 기독교인이 얼음이 깨지면서 물에 빠졌어요. 저 밖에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있지만은 이 사람을 구할 엄두를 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사람이 이 도망가던 재침례파가 그냥 두면 저 물에 빠진 사람이 죽게 생겼어요. 마음에 갈등이 생겼어요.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저 사람을 구하고 죽을 것인가? 아니면 도망갈 것인가? 이 사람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마음속에 돌아가라, 그런 음성이 들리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결국은 돌아가서 물에 빠진 그 사람을 건져냈습니다. 구원했는데 그러면서 결국은 쫓아오던 기독교인에게 잡혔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 사람은 이 기독교인들의 손에 나중에 순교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실제로 일어난 일인 것이죠. 여러분, 이 진리를 우리가 지킨다는 것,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썼어요. 무릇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이김, 승리는 이것이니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 선생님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에서 세상을 이기는 힘, 모든 환난과 고난을 이기는 힘이 무엇이라고요? 그 중간에 보면 팔 장 삼십칠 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바울 선생님은 말합니다. 사랑이야말로 세상을 이기는 그리스도인의 가장 강력한 힘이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 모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십자가를 높이는 그리스도인들이시여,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말씀을 마칩니다.